제거하다, 약속하다. 나는 일주일 후에 반창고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일주일 후에 반창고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일주일 후에 반창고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다음 회의를 위해 약속을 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아직 다음 회의를 위해 약속을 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아직 다음 회의를 위해 약속을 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밤에 영화관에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밤에 영화관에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밤에 영화관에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켜다. 나는 컴퓨터를 켭니다. 나는 컴퓨터를 켭니다. 나는 컴퓨터를 켭니다. 끄다. 막스는 텔레비전을 끕니다. 막스는 텔레비전을 끕니다. 막스는 텔레비전을 끕니다. 열다. 너는 문을 엽니다. 너는 문을 엽니다. 너는 문을 엽니다. 닫다. 의사는 창문을 닫습니다. 의사는 창문을 닫습니다. 의사는 창문을 닫습니다. 상점은 언제 닫나요? 상점은 언제 닫나요? 흉내 내다. 광대는 그를 흉내냈습니다. 광대는 그를 흉내냈습니다.
광대는 그를 흉내냈습니다. 함께하다, 참여하다. 우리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우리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우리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겠습니까?